또 날씨 춥다. 달다 달아의 호기입니다. 오늘은 돼지 불고기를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돼지고기를 좀 사갖고 왔어요. 앞다리 살로 1kg 200 준비했어요. 1kg 200. 그래갖고 자, 먼저 소주 한 3스푼 부어가지고 이 후추 2분의 1 작은 티로 했고, 예, 먼저 좀 주물러 놨어요. 그리고 예, 양파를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양파를 하나 갈아가지고 이렇게 그냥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여기다가 간장을 먼저 여섯 스푼을 넣고요. 그리고 마늘도 이빠이 큰 스푼을 하나 넣고, 왜 마늘을 한 2스푼 넣어야 되는데 갈다 좀 모자라고 아무튼 그래 넣고, 그리고 흑설탕 있잖아요. 흑설탕을 고봉으로 2개 이렇게 넣고요. 그리고 굴소스 있죠. 굴소스도 아, 이거 날이 추워놓은 게 얼마 안 나오네. 굴소스 빨빨 나와라 좀. 아이고. 자, 굴소스 2개. 좀 빨빨 나와봐. 아이고. 자, 굴소스 2개 넣고, 그리고 생강 이 다져놓은 거에 없어갖고 생강 나는 분말을 넣습니다. 분말을 작은 티로, 작은 티. 자, 하나였습니다. 하나. 하나 넣고, 그럼 미림 있죠, 미림. 뭐 고기 잡내도 잡아주고 온다고. 미림을 5개 넣을게요. 5개, 5스푼. 5개. 여기다가 뭐 조청이나 뭐 올리고당 있으면 아무거나 이것도 한 4스푼 정도 해야 됩니다. 4스푼. 4스푼. 하나, 둘, 셋, 네. 자, 이렇게 4스푼 딱 넣고요. 자, 한번 저어줄까요? 이게 이제 뭐 고추장을 넣어가지고 또 불고기를 만들어 먹으려면 또 고추장을 넣어가지고 또 레시피를 만들면 되는데, 저는 이제 오늘 간장 불배 불고기를 한번 만들어 먹으려고 싹 젖어주고요. 자, 아주 맛있게 딱 비비진 것 같다. 그니. 자, 이걸 여기에다가 딱 부어줍니다. 고기 가지고 이렇게 깨끔히 닦아서. 아, 맛있는 냄새 납니다. 맛있는 냄새가 벌써 냄새가 맛있는 냄새가 나구만. 여기다가 이제 양파 썰어 놓은 거 있어요. 양파 큰 놈 하나 썰어 가지고 듬뿍 넣어. 이렇게 뭐. 그리고 땡초, 요즘 그 끝물이라 좀 안 매운 땡초가 있어요. 안 매운 땡초도 이렇게 듬뿍 넣고. 그리고 이제 파가 있어야 되는데 이 어찌 파가 다 뭐 먹던 거에 떨어져 가지고 없어. 그래 쪽파가 있네. 쪽파. 예, 이제 쪽파 그 밑동만, 이쪽은 너무 저 흰대가리가 없어서 넣어놓으면 추접스럽게 돼. 그래 그냥 밑동만 이제 잘라였습니다. 그래 이걸 이렇게요. 이제 재워두면 됩니다. 이거 딱 충분히 시간을 뭐 한 2시간이나 뭐 재워야 뭐 맛있다 그러더만 나는 그때까지 못 기다리고 바로 그냥 해먹을랍니다.
자, 이제 나는 한두 시간 못 기다릴게. 바로 해서 먹을랍니다. 약간 좀 서툴지만 당황을 해서 그래요. 당황을 해. 뭘 당황했을까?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찍게. 자, 열이 싹 달라. 예, 달궈지면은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볶아서 지글지글 소리 나죠. 이렇게 먹어도 좋지만은 이제 숯불 피워가지고 숯불에다가 올려놓고 구워 먹으면 또 기가 막힙니다. 숯불에다가 올리면 더 맛있어. 겁나 맛있겠구만. 벌써 냄새가 지금 이거 <clears throat> 전 뒤집는 거예요. 전 뒤집는 거. 이거 불고기 뒤집는 거 아니고 전 뒤집는 건지. 그냥 뭐 아무래도 어때요. 그냥 대충 뭐 나 혼자 먹고 있네 뭐. 혼자 먹는 양치고는 너무 많죠. 뭐 먹다 남으면 뭐 이제 또 내일 먹고, 내일도 못 다 먹으면 모레 먹고 그러지.
맛있게 익어갑니다. 오늘 날이 추운데도, 날이 추운데, 예, 저 난로 보이죠? 저 난로 불을 펴야 되는데 불을 안 폈어요. 왜 안 폈냐 그러면 나무도 많이 파도 많이 떼었고 많이 없고 그래서, 예, 아끼려고. 일단 방에 들어가서 먹으려합니다. 큰 거는 이제 또 이리 가위로 잘라주고, 자른다고 잘게 잘랐는데도 큰 게 있네. 예, 잘라주고. 그래서 냄새는 기가 막히게 맛있는 냄새 나오고. 맛있게 익어가죠. 날이 추워놓으니까 가스레인지 불도 화력이 약하네. 날이 따시면 그냥 뭐 화력이 세지는데. 이러면 이제 나 참기름을 아까 깜빡했네. 참기름을 안 넣었네. 아, 마 이거. 다시 여기다가 참기름 한 2스푼. 아, 참기름을 빼먹었어. 여기다가 한번 둘러줄랍니다, 이렇게. 아하, 참. 뭐 뒤에 여도 상관없어요. 뭐, 나가면 건지. 나가면 꺾게. 고신내가 나네요. 아이고, 참. 고신내가 나. 이제 다 익어갑니다. 다 익어가.
이거 이제 거의 막 깨작깨작하니 졸을 때까지 졸이듯이 이리 볶아주면 돼요. 구워주면 돼요. 프라이팬에. 그래야 맛있어요. 졸이듯이. 벌써 소리가 뭐 맛있는 소리가 나버려. 여기다가 다 됐지 싶으면 깨를 손으로 이게 가지고 빠셔갖고 딱 뿌려주면 풍미가 더 좋아. 이렇게. 아, 맛있게. 맛있게 익었습니다. 좀 더 졸여야 되겠는데. 그나저나 맛을 한번 봐볼게요. 맛을. 어찌요? 맛있게 보이지도? 한번 먹어볼게요. 숙소에 난 숙소가 바로 먹어도 왜 진짜 맛있어. 응? 와, 진짜 맛있다. 아유, 맛있다. 아유, 아유, 진짜 맛있다. 와, 미쳐버렸구만. 와, Good, good. 와, 와, 맛있어. 아이고, 둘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르겠네. 너무 맛있어갖고. 자, <clears throat> 아니, 농담 아니고 진짜 맛있다, 이거. 이거 완성 됐어, 이제. 자, 오늘 요리 끝!